샬롬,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고린도후서 일 장 이십 절 말씀. 하나님의 약속은 얼마든지 그리스도 안에서 예가 되니 그런즉 그로 말미암아 우리가 아멘 하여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되느니라. 고린도후서 일 장 이십 절 말씀. 아멘 아멘. 고린도후서 일 장 이십 절 말씀. 하나님의 약속은 얼마든지 그리스도 안에서 예가 되니 그런즉 그로 말미암아 우리가 아멘 하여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되느니라. 고린도후서 일 장 이십 절 말씀. 아멘 아멘. 고린도후서 일 장 이십 절 말씀. 하나님의 약속은 얼마든지 그리스도 안에서 예가 되니 그런즉 그로 말미암아 우리가 아멘 하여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되느니라. 고린도후서 일 장 이십 절 말씀. 아멘 아멘. 무명성도의 사랑. 주님, 말씀에 아멘으로 순종하고 말씀대로 살면서 하나님께 영광을 드리는 삶이 되도록 인도해 주옵소서. 주님 안에서 살도록 인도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말씀, 성령, 찬송, 기도의 믿음으로 승리하세요. 아멘.